말씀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 말씀, 구약성경 백팔 페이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백팔 페이지 출애굽기 십칠 장 팔 절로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을 택하여 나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되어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아멘. 네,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화요 주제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은 승리를 위한 세 가지 눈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출애굽은, 어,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은 이 르비딤이라는 곳에 도착을 하죠. 이 르비딤이라는 곳은 우리가 꼭 좀 기억해야 될 곳이기도 합니다. 르비딤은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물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모세를 원망할 때 장소가 바로 르비딤입니다. 어, 그 장소이기도 하면서 또 오늘 이 르비딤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아말렉이라는 족속과 전쟁이 일어납니다. 어, 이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던 첫 전쟁이에요. 어, 그리고 어, 되게 특별한 전쟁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 십사 절에 보니까 어, 후반절에 내가 아말렉을 없이하여 천하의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아말렉이란 종족을 하나님께서 아예 없애버리고 기억도 못하겠다라고 말씀하실 만큼 이스라엘에게는 굉장히 철천지 원수와도 같은 족속이 아말렉이었습니다. 그럼 왜 그렇게 아말렉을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싫어하셨을까?
신명기 이십오 장의 말씀에 보면 아말렉이 어떻게 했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면서 애굽에서 이렇게 나와서 광야를 지나갈 때 뒤에서 처져 있는 이스라엘 연약한 백성들을 공격했던 족속이 바로 아말렉이었던 것이죠. 이스라엘은 지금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그 여정이 굉장히 길고 험난했는데 그 뒤에 처져 있는 연약한 무리를 쳐서 공격을 누가요? 아말렉이 했던 것이죠. 이것은 하나의 사건임과 동시에 영적인 예표적 사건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우리 영적인 이스라엘인 우리 성도들을 말하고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나라 또 천성을 향해 지금도 광야 같은 세상을 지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아말렉과 같은 사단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약속의 땅까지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공작하고 있는 그 모습이 바로 아말렉의 모습이고, 이것은 영적으로도 이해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아말렉을 멸한다라는 것은 성도들을 하나님의 나라 천성까지 가지 못하도록 방해하는 마귀의 세력, 악한 세력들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끝까지 싸우시겠다라고 하는 약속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주님을 바라보면서 약속의 땅으로 힘차게 나아갈 때 무엇을 바라봐야 됩니까? 여호와 니시, 하나님의 승리, 그 깃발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말씀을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전쟁에서 당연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싸움이었기 때문에 훈련도 되지 않았고 변변한 무기조차도 없었겠죠. 그러나 반면 아말렉은 전쟁에 능한 족속이었고 약탈을 일삼는 족속이었습니다. 숫자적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백만, 어, 장정만 이백만이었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 게다가 거기에는 노약자와 부녀자와 심지어 짐승까지 있었습니다. 속도가 굉장히 느린데 뒤에서 몇 안 되는 아말렉 족속과 대결하기란 쉽지가 않았던 것이죠. 첫 전쟁, 그리고 아무것도 준비되지 않은 그 전쟁을 맞닥뜨리면서 어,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이 본문에 보니까 높은 곳에 올라가서 하나님께서 그 전쟁을 바라보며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기도하는 동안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현장에 가서 싸움을 하게 하는 것이죠. 그리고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를 하고 있는 중, 중에 이스라엘이 이기, 이기다가 힘이 빠져서 손을 내리면 이스라엘이 지고 있는 것들을 보자 하니 옆에 있었던 아론과 훌은 하나의 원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아, 모세의 손이 올라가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앞으로 나아가고 내려오니까 뒤로 밀리고 하는 그런 반복적인 패턴을 보고 양쪽에 이제 손을 돌에 받쳐서 올리며 어, 최종적인 승리를 얻게 되었던 것이죠. 여기에서는 크게 네 가지의 부류의 역할들이 나옵니다. 첫째, 여호수아와 백성들은 현장에 가서 싸움을 싸웁니다.
모세는 하나님 앞에 영적 중보자로 서고요. 아론과 훌은 조력자로 모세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는 것이죠. 결과는 승리였습니다. 어, 이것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마찬가지의 에, 역할로 또 영향으로 적용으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현장에서 치열하게 환자들과 또 접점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뒤에서 기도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이 모든 일들이 잘 될 수 있도록 조력하는 역할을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는 하나님도 지금도 쉬지 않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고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승리를 위해 세 가지의 눈을 함께 좀 가져야만 하겠습니다.
아멘.
첫 번째입니다. 언제나 문제보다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할까요? 언제나 하나님을 먼저 보자.
언제나 하나님을 먼저 보자.
이게 정말 힘듭니다. 우리는 항상 문제를 먼저 봅니다. 눈앞에 보여지는 일들, 눈앞에 펼쳐진 일들 때문에 일희일비할 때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눈으로 봐야겠지만 우리는 항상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는 훈련이 되어야만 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사십 년 동안 더 나아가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훈련받았던 훈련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이었다면 저와 여러분, 영적인 이스라엘인 저와 여러분의 광야 같은 인생에서도 가나안을 향해, 천국을 향해 가는 모든 여정 가운데도 우리에게도 동일한 훈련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언제나 문제보다 대적보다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이것은 나의 역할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도 도전을 줄 수 있는 역할입니다. 내가 막 문제에 매몰되어 있는데 옆에 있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도 우리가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잘 될 걸 믿고 기도하자라고 하면 내 눈이 눈 땅에 가 있다가도 다시 하나님을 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영적인 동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겐 이 눈이 먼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두 번째 눈은 멀리 그리고 넓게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합니다. 전쟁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모세가 손을 들면 이기고 손이 내려가면 지고 있는 것을 누가 제일 봤냐면 모세도 봤지만 옆에 있는 아론과 훌이 보았습니다. 왜냐? 그들은 높은 곳에 올라가서 그 모든 현장에 일어나고 있는 여호수아와 군사들이 싸우고 있는 것들을 보았기 때문이죠. 높은 곳에 올라가니까 보이는 것입니다.
어, 우리에게도 이러한 높이 볼 수 있는 또 멀리 볼 수 있는 눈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아마 현장에서 싸움을 싸우는 여호수아와 장군 군사들은 아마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만 그래도 적어도 아론과 훌, 모세는 어, 보았던 것이죠. 이것이 아마 지도력의 역할이 아닌가 싶습니다. 리더는 멀리 넓게 볼 수 있어야만 합니다. 우리 함께 일하고 있는 직원들이 현장에서 힘들게 바쁘게 분주하게 움직이며 나아갈 때 리더들의 역할은 멀리 보여주고 넓게 볼 수 있는 그런 역할들로 우리 현장에 있는 여호수아와 군사들을 cheer up하고 격려하며 가야 될 방향을 지도하는 그 눈, 그 눈이 두 번째로 필요한 눈인 것이죠. 세 번째는 필요를 볼 수 있는 눈입니다. 필요를 볼 수 있는 눈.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 나의 손이 필요로 하는 것이 무엇인가? 지금 이 상황에서 내가 해야 될 역할은 무엇인가? 지금 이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가? 여러분, 이것은 우리 개인뿐만 아니라 우리 병원을 향한 하나님께서 원하신 눈이 될 수도 있겠다 생각을 합니다. 이 시대 속에서 지금의 어떤 의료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 병원에게 요구하시는, 하나님이 이 현실에 필요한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감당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모든 싸움과 모든 여정을 승리로 이끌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승리를 위한 세 가지의 눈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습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먼저, 먼저 하나님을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멀리 보고 넓게 보는 눈이 필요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인가? 지금 우리 병원이 해야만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는 눈. 그 눈이 우리에게 있다면 하나님께서 분명 약속의 땅 가나안을 성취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일들을 이루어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우리 직원들에게 우리 병원이 가고자 하는 방향, 기독병원으로서의 분명한 깃발을 높이 들어야만 하겠습니다. 혼자 가고 두 사람, 세 사람 가면 깃발 필요 없습니다. 가면 돼요. 근데 지금 이백 명 넘는 직원들이 가야 되는 방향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병원이 들어야 될 깃발이 분명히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병원들에게 리더십으로서 보여줘야 될 분명한 깃발이 있다는 걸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럴 때 우리 모든 직원들이 그 깃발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하나님이 명하신 그 자리까지 갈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역할들을 함께 감당해서 승리하여 여호와 니시로 영광 돌리는 이 하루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깃발은 세상 깃발이 아닙니다. 먼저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라는 변함없는 깃발이 지금도 우리 손에 들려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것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일을 이루어가는 것이 정말 만만치 않은 일이지만 주님 언제나 오늘도 문제보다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멀리 넓게 볼 수 있는 영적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시며 제때제때 필요를 볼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안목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셔서 오늘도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감당하는 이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말씀 주시게 하시고 복을 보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하루의 삶을 하나님 말씀으로 기도로 시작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아버지 임직원들 한 분 한 분 축복합니다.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이 말씀 안에서의 꿈과 비전, 하나님 우리에게 변함없이 들려져 있는 깃발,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이라는 이 깃발을 힘차게 들고 오늘 이 하루도 나아가는 우리 모든 임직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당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바라보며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승리를 위해 싸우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오늘의 일과를 올려드립니다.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깃발이 아버지 하나님 넓고 멀리 아버지 하나님 갈 수 있는 방향타가 되게 하시고 또 이 시대적인 필요와 사명들을 감당하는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역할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무엇을 감당하며 어떠한 필요들이 있는지를 알고 실천하는 귀한 이 하루, 복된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임직원들에게 성령 충만, 은혜 충만, 힘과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영의 능력을 아버지 부족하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며 아버지 섬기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플러스병원 모든 일과를 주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좋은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아버지 하나님 주시옵소서. 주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우리 모든 아버지 하나님 믿음의 고사부들에게도 이 하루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말씀 안에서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 주와 하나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합니다. 승리를 위하여 하나님을 먼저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넓고 높이 볼 수 있는 통찰력과 함께 필요를 바라보고 그 필요를 채워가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이 귀한 하루가 되도록 우리 모든 임직원들 또 모든 우리 환우들에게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의 생명이요 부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인도하심이 오늘도 승리를 위해 힘차게 나아가기 원하는 우리 모든 사랑 플러스 가족 머리 위에, 모든 환우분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